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군요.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오, 뭔가 만들어졌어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조금만 더 해볼까요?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제법 괜찮은데요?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쓱싹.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더블 L입니다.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허, 이런 데는 처음 보네요. 여기가 더러운 곳? 이것도 일단은 수거해둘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오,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쓱싹 쓱싹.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오, 그냥 쪄먹어도 맛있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이런, 꽤 지저분한 동네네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쓱싹 쓱싹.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오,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쓰레기인지 트랩인지 잘 구분해야겠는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압하겠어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이거면 충분하죠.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더라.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방금 그게 나무 열매인지 쓰레기인지 청소 도구일까요? 쓱싹 쓱싹. 여기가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땠어요?
들켜버렸군요.
눈 감아주세요.
청소 시간이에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주 더러운데.
벗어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쓱싹 쓱싹.
제압하겠어요.
멋진 집이 잔뜩 있는걸요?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으려나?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텐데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아주 더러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방금 좀 빛났죠? 여기가 더럽네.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묘지라 여러 생각이 드네요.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치워야 안전하죠. 다치면 이곳으로 도망오면 되겠는걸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다친 물걸레가 다 떨어졌는데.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낚시라도 하면 좋겠는걸요? 더블 L입니다. 자, 저만 믿으세요. 청소할 시간이에요. 싹 들켰다니.
널 위해 준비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쉬었다 마저 할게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선물이야.
자, 저만 믿으세요.
내 조수를 소개할게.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모자 속 궁금하지?
더블 L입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렸군요.
토끼와 함께 선물이야.
쓱싹 쓱싹.
하지 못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자, 저만 믿으세요.
이런 가사 좋아. 하지 못했지? 내 조수를 소개할게. 토끼와 함께 내 조수를 소개할게.
금방 끝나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누구보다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겠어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더블 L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로봇 청소기 같은 건 없으려나? 뭐든 다 치워드립니다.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청소 도구일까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잠깐 청소 좀 할게요. 더블 L입니다. 이걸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낚시라도 하면 좋겠는걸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이런 걸 엄숙한 분위기라고 하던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쓱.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쓱, 쓱. 이걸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아직 더블 L. 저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사람이 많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남아있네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청소 해보셨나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차례군요.
자,
좀 알아볼까요?
더블 L입니다. 청소할 시간이에요. 아직 더러운데.
아이!
급소. 어디 찾으십시오.
아니요. 사람이 많았던 만큼 쓰레기도 잔뜩 남아있네요. 아, 조금 쉬었다 마저 할게요. 아직 멀었네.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급소부터. 적당히 피해보고.
더블 청소할 시간이요.
제 차례군요.
딱 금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맡겨주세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늘의 수고비는 먼저 알려드린 계좌로 부탁드립니다. 고영주님.